오늘 종목 중에 메가이CS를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체결이 됐다면 고가까지 11%가량 기회가 있었습니다. SD바이오센서를 보겠습니다. 기회가 두 번이 있었고요. 장 초반에 체결이 됐다면 상단선 3.9%가량 기회가 있었고요. 여기서 장 후반에 상단 체결, 중심선 체결, 단가는 이 부분입니다. 고가까지 4.3%가량 기회가 있었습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입니다. 장 초반에 여기서 잡았다면 3%가량 기회가 있었고요. 상단의 체결, 중심선의 체결, 단가는 이 부분이고요. 고가까지 4.2%가량 기회가 있었습니다. 반갑습니다. 2021년 11월 29일입니다. 시황을 한번 보겠습니다. 코스피가 0.9% 하락 마감했습니다. 지금 시장 자체는 위치가 굉장히 안 좋습니다. 여기까지 올라올 때까지는 비중을 줄이겠습니다. 코스닥을 보겠습니다. 1.35% 하락 마감. 코스닥도 지금 일목 기준선을 벗어났고요. 여기 위에 올라올 때까지는 비중을 줄이겠습니다. 내일 관심 종목은 총 4종목입니다. 차트와 함께 자리를 보겠습니다. 현대바이오입니다. 분봉을 보면 상단의 저항을 거래를 붙이면서 뚫어나가는 자리, 하단의 저항을 거래를 붙이면서 뚫어나가는 자리, 25,500원부터 24,000원입니다. FSN입니다. 볼린저 상단 위에서 상승을 하고 있고요. 최대 거래량으로 종가상으로 직전 고점을 전부 돌파했습니다. 분봉을 보겠습니다. 상단의 저항 거래를 붙이면서 돌파하고 지지받는 모습, 하단의 저항을 거래를 붙이면서 돌파하고 지지받는 모습, 9,300원부터 8,690원입니다. SK텔레콤입니다. 합병 분할로 지금 거래가 오랜만에 시작이 됐고요. 분봉을 보겠습니다. 상단의 저항을 거래를 붙이면서 돌파하고 지지받는 자리, 하단에는 시초가의 고점 거래를 실으면서 돌파하고 눌렸던 자리, 56,300원부터 54,700원입니다. 카카오뱅크입니다. 상장 첫날의 중심선이 60,400원 부근이고요. 여기서 한번 했었고요. 분봉을 보면 상단의 저항을 거래를 붙이면서 돌파하고 지지받는 자리, 하단은 거래를 붙이면서 상승 이후 눌렸던 자리 한번 잡아봤습니다. 69,400원부터 67,800원입니다. 내일 종목은 총 4종목이고요. 시간에는 뭐 큰 의미는 없습니다. FSN이 2.3% 떠 있습니다. 현대바이오가 1,200억, FSN이 2,900억, SK텔레콤이 6,000억, 카카오뱅크가 2,000억입니다. 예, 거래대금은 충분하고요. 현대바이오가 코로나 관련, FSN이 NFT 관련, SK텔레콤이 통신 관련이고요. 카카오뱅크는 은행 관련입니다. 11월 마지막 날입니다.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이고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